하나님께서 이 느헤미야 한 사람의 마음에 이 도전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가 이제 광야 같은 땅에서 주님이 주신 마음을 기도하고 또 외치는 자의 소리가 돼서 선포할 수 있는 비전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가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우리가 기도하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을 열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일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 먼저 우리에게 기도의 마음을 부어주시고 기도로 엎드릴 수 있게 하시죠. 우리 인생의 기도를 멈추지 말아야 될 이유도 바로 여기 있습니다. 오늘 이 성벽 재건의 역사가 기도하는 느헤미야 한 사람의 이 기도를 통해서 출발했던 것이죠. 특별히 이 느헤미야처럼 성전의 회복과 예배의 영광을 우리가 꿈꾸며 나갈 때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에 응답해 주시고 새로운 역사를 이루어 주십니다. 그리고 느헤미야가 그렇게 기도하며 나갈 때 오늘 본문을 보면 느헤미야와 함께 할 수 있는 믿음의 동역자들을 주님께서 붙여주셨습니다. 그것이 일 절로 삼십이 절까지 나오는 말씀인데요. 대표적으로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일 절 말씀입니다. 대제사장 엘리아십과 그 동료 제사장이 함께 일어나 양문을 다시 세웠습니다. 그들은 그 문을 거룩하게 하고 문짝을 달고는 함메아탑에서부터 하나넬탑까지 성벽을 쌓고 봉헌했습니다. 그 다음 구획은 여리고 사람들이 건축했고 그 다음은 아므리의 아들 삭굴이 건축했습니다. 오늘 이 말씀 이후에 삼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는 계속해서 문을 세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성벽은 누가 세웠습니다. 또 문을 누가 세웠습니다. 문 빗장을 달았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구획의 성벽은 누가 세웠습니다. 라는 식으로 예루살렘을 둘러싼 모든 성벽의 문과 성벽들을 누가 세웠는지를 한 사람 한 사람 거론하면서 이 느헤미야의 비전에 동참한 동역자들의 모습을 하나님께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처음으로 등장한 사람은 대제사장이죠. 이 대제사장이 문을 세우고 느헤미야의 비전에 동참합니다. 그리고 그 옆에 구획은 여리고 사람들과 또 삭굴이 이것을 건축하였습니다. 아마도 느헤미야에게는 또 하나님께도 이게 천군만마였을 것입니다.
우리가 어렵고 힘든 길을 걸어갈 때 우리를 응원해주고 또 격려하고 지지해주는 한 사람만 있어도 우리가 넉넉히 그 길을 걸어갈 수 있게 됩니다. 저는 이런 믿음의 동역자가 여러분 인생에 꼭 함께하길 축복합니다. 너 잘하고 있어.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예배하며 가고 있구나. 하나님이 반드시 함께해 주실 거야. 이렇게 응원하고 독려할 수 있는 한 사람만 있어도 우리가 넉넉히 그 길을 걸어가게 되죠. 그 사람이 때로 부모님일 수도 있죠. 우리를 마음껏 응원하고 또 독려하고 지지해주는 사람. 때로는 우리의 목자가 될 수도 있고 또 우리의 동역자, 친구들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 믿음의 동역자가 있으면 이 성벽 재건이 아니라 무엇이든 하나님 맡기신 일들을 해나갈 수 있게 되는 거죠. 반대로 만약에 내가 길을 걸어가고 있는데 나를 응원해주고 지지해줄 한 사람도 내 주변에 없다면 그러면 거기가 지옥이나 다를 바 없을 것 같아요. 혹시 여러분 중에 이런 이 어둠의 터널을 지나고 있는 우리 청년들이 있다면 여러분 안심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성경을 보니 성령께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나의 지지자가 되어주고 또 응원자가 되어주고 나의 믿음의 독려자가 되어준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약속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가는 여정에 믿음의 동역자들을 붙여주십니다. 함께 기도하고 함께 헤쳐나아갈 이 믿음의 일꾼들을 우리에게 붙여주시죠. 저도 이 청년부를 혼자 힘으로 끌고 갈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제 인생에 붙여주신 동역자들을 통해서 같이 끌고 나갈 수가 있죠. 하나님께서 전도사님을 함께 일하도록 붙여주셨고 또 우리 엠씨단을 붙여주셨고 또 예배팀을 붙여주셨고 함께 일할 리더십들을 붙여주셔서 함께 우리가 그 길을 걸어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의 가는 여정에 이렇게 동역자를 붙여주시고 함께 기도하면서 나갈 수 있는 이 믿음의 일꾼들을 붙여주신다는 거죠. 저는 여러분이 기도하고 주님 앞에 엎드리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여러분의 인생에 이런 믿음의 동역자들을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믿음으로 나아가는 느헤미야의 옆에 함께 붙여주신 동역자들, 일꾼들을 주님께서 세워주셨습니다. 그 첫 번째 인물이 대제사장 엘리아십이었습니다.
그가 함께 도와서 성벽을 재건하고 또 예배를 회복하고 제사를 회복하는 일에 마음을 쓰면서 동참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 함께하는 것이 참 중요하죠. 특별히 지금은 이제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함께 모이기도 힘들고 또 함께 이렇게 예배하며 나아가기도 참 힘든 것이 요즘의 상황입니다. 그러나 이 동역의 원리를 생각하고 또 하나님의 이, 한, 이 역사의 원리를 생각할 때 어떠한 모양으로든 우리가 마음을 나누고 기도 제목을 나누면서 이 함께할 수 있는 애씀이 필요합니다. 노력이 필요하죠. 그것이 때로 영상이 될 수도 있고 또 그것이 두세 사람이 모이는 식사 교제도 될 수 있고, 이러한 나눔들, 이러한 동역들이 우리 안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정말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내가 너희와 함께하겠다 약속해 주셨던 것처럼 하나님의 일하심과 역사하심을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거죠. 이러한 나눔들이 우리 모임 속에 다시 한번 회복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느헤미야와 또 함께하는 믿음의 동역자들이 성벽을 재건하기 시작했는데, 오늘 이 본문을 살펴보면 그 많은 문들 중에 문들이 있고 또 성벽들이 있는데 가장 먼저 재건을 했던 문이 어떤 문인가? 바로 양문이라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일 절 말씀을 보면 대제사장 엘리아십과 그 동료 제사장이 함께 일어나 양문을 다시 세웠습니다. 이 양문이라는 곳은 이 양이, 쉽게 말하면 양이 출입하는 문으로 희생제사를 드릴 때 이 양이나 소나 염소나 이 제물들이 출입하는 곳이 바로 이 양의 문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양문을 먼저 회복했다는 것은, 재건했다는 것은 느헤미야와 이 유대인들의 마음 가운데 제사에 대한 회복이 필요하다. 이것이 성벽 재건의 우선순위였다는 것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 유대인들의 삶 가운데 오랜 시간 절망과 또 상처와 또 이 아픔으로 인해서 성벽이 무너졌고 또 성전이 무너진 상황 가운데 시간이 흐르면서 각자의 삶 가운데 어느 정도의 회복들은 점차 점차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이를테면 처음에 멸망했을 때는 어려웠지만 이제 시간이 흘러가면서 어느 정도 먹고 마실 양식이 생기는 사람들이 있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주신 축복이죠. 또 어떤 가정은 아, 그들의 가정이 머물 수 있는 거처가 마련되기도 했습니다. 이것도 하나님이 주신 축복이죠. 또 어떤 사람은 하나님의 축복으로 이제는 미래를 보장받을 수 있는 자리로 올라가는 유대인들도 더러 생기기도 시작했습니다. 개인의 삶에 어느 정도 회복의 자리 임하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바벨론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조차 어느 정도 삶의 회복을 경험하고 있었습니다. 거처가 마련되기 시작했고 어떤 사람들은 출세가도를 달리기 시작했고 느헤미야처럼 높은 관직에 올라서 인생을 보장받는, 또 남들이 부러워할 만한 자리에 거하는 회복도 경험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참 안타깝게도 어둠은 이 예루살렘에 있는 성전의 회복, 성벽의 회복만은 허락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이 어둠은 예루살렘 성전의 회복과 성벽이 회복되는 그 여호와의 영광이 회복되는 것은 철저히 막고 있었습니다. 이 성전이 회복되고 제사가 회복되어야 그들의 죄가 해결되고 심판의 저주가 끝날 터인데, 그래서인지는 모르겠지만 이 어둠은 개개인의 삶 가운데는 어느 정도의 회복도 주었고 여러 가지 축복들을 허락해 주었지만 이 성벽의 회복, 성전의 회복, 제사의 회복만은 유대인들에게 허락지 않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믿음의 백성들에게는 이 예배의 회복은 인생의 회복을 의미하고 또 제사의 회복은, 죄사함의 회복은 인생의 모든 회복을 말하는 것이기 때문에 어둠은 그것을 절대로 허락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 짙은 어둠이 이 느헤미야라는 한 사람의 마음에 예배에 대한 갈망, 그리고 그가 성전이 제사가 무너졌다는 얘기를 들으면서 그 마음 가운데 안타까운 마음이 일어나며 그가 기도를 시작했을 때 그 한 사람의 기도를 통해서 이 예배의 영광이 회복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된 것이죠. 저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기도를 축복하시지만 우리 인생의 예배의 영광을 갈망하는 하나님의 임재를 갈망하는 이 간구야말로 하나님께서 기쁘시게 받으시는 기도고 또 하나님이 응답하실 자양분으로 쓰시는 놀라운 기도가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주의 영광을 사모하는 한 사람을 찾고 계시는 것이죠. 그래서 느헤미야와 또 대제사장 엘리아십은 그들이 먼저 이 제사의 문이 되는 양문을 먼저 다시 세운 거예요. 대제사장 엘리아십과 그 동료 제사장이 함께 일어나서 양문을 다시 세웠습니다. 그 문을 거룩하게 하고 그리고 다른 성벽들을 쌓아가기 시작한 것이죠. 여러분, 우리 인생의 어느 자리에 있건 이 예배의 영광을 놓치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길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기억하고 내게 은혜 주시는 주님의 사랑만을 기억하며 나아간다면 우리 인생 가운데는 언제든지 새로운 역사를 쓸 수 있는 것이죠. 결국 우리가 이 청년의 때에 또 우리 인생에 살면서 내가 가진 어떤 자산, 경험, 능력을 무엇에다가 올인할 것인가? 어느 것에 내 모든 것을 올인하며 살 것인가? 우리가 느헤미야를 통해서 한 가지 배우는 것이 있습니다. 느헤미야는 술 맡은 관원장으로 있었지만 왕을 섬기는 것에 그의 인생을 올인하지는 않았습니다. 물론 복된 자리였습니다. 그러나 그 자리에 그 인생을 올인하지 않았습니다. 또 그를 그 자리에 세워준 바사 제국을 위해서도 그는 올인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느헤미야의 일 장부터 나오는 느헤미야 마음과 삶을 보면 느헤미야의 마음과 심령이 올인했던 것은 무엇인가? 결국 하나님의 예배였습니다. 내 인생 가운데 주신 하나님의 임재, 내게 주시는 말씀, 우리를 정결케 해주시는 하나님의 제사, 이 성전의 회복을 갈망하며 나아갔을 때 그 인생을 통해서 그가 드린 것 이상으로 놀라운 축복을 얻게 된 것이죠. 우리가 많은 것에 우리 에너지를 쏟을 수 있지만 또 나름대로의 열매를 거둘 수 있지만 우리가 우리 인생의 예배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의 모든 믿음과 시간을 올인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은 이 모든 것 이상의 넘치는 것으로 우리 인생을 축복해 주시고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느헤미야 인생을 통해서 배울 수 있는 하나님의 축복이죠. 여러분, 오늘 이 느헤미야가 성벽 재건과 성전 재건을 위해서 올인하고 있는데 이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고 성전을 재건하는 것이 중요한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여러분, 한 나라가 무너졌을 때 이 그들의 종교고 있는 신전 하나를 회복하는 것이 뭐가 그렇게 중요한 일이겠습니까? 회복해야 될 것들이 얼마나 많이 있겠습니까? 더 국경이 침범당하지 못하도록 국경을 보수해야 될 것도 많고, 또 경제적 기반을 다시 한번 다져야 되기도 하고, 교육을 다시 한번 새롭게 해야 되고, 우리 시대는 고생했지만 다음 세대만은 백년지 대계 교육을 새롭게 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그 마음과 심령을 쏟을 곳이 많습니다. 더군다나 느헤미야 정도의 관료라면 외교적인데 더 에너지를 쏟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나라 회복을 위해서 많은데, 이 느헤미야가 그가 자린, 가진 포지션과 역량을 가지고 이 성벽 재건을 위해서 올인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 성벽을 재건해야 성전이 재건되고, 성전이 재건되어야 제사가 회복되고, 결국 이 제사가 회복되어야 죄사함이 일어나기 때문에 그들이 정결케 될 수 있기 때문에 느헤미야는 이 성벽 재건에 그 인생을 올인하는 거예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서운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있습니다. 그들의 불순종이 만든 결과고 그들의 죄악이 만든 결과입니다. 그리고 지금은 이방 제국의 포로로 끌려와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 어둡고 칠흑 같은 어둠의 길은 여러분 시간이 지난다고 해서 회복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의 이 어둠은 시간이 지난다고 해결되지 않습니다. 이 상처가 칠십 년이 지난다고 해결되는 게 아닙니다. 그 저주가 저절로 정결케 되는 게 아닙니다. 결국 이 심판의 저주가 정결케 될 수 있는 것은 제사가 회복되고 예배가 회복되어야 그들 안에 뿌리 깊은 죄가 정결케 되고 그들이 심판당할 수밖에 없었던 그 저주가 정결케 되고 그때 비로소 회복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느헤미야는 이 원리를 알기 때문에 그 제사가 일어나는 곳인 이 성벽, 성전 재건에 그의 모든 역량을 지금 쏟고 있는 것이죠. 반대로 왜 어둠이 이 예루살렘 성벽의 회복을 방해하겠습니까? 산발랏과 도비야가 왜 예루살렘 성벽의 회복을 방해하겠습니까? 단순히 어떤 정치적 이유 때문에, 정치적 독립을 하면 위험하니까 이런 정치적 이유 때문에 그들이 이것을 방해하는 것일까요? 아니면 그들의 포지션에 대한 걱정 때문에? 아니면 경제적 수탈 관계를 포기하지 않기 위해서 그들이 이들의 성벽 재건을 방해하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어둠이 이들을 방해하는 이유는 이들이 이 성전을 회복하면 그러면 영적 회복이 일어나고 인생의 회복, 공동체의 회복을 경험하기 때문에 사단은 이 산발랏과 도비야를 통해서 또 총동원해서 이들이 성벽 재건하는 것을 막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인생의 예배의 영광을 회복하려 할 때 우리를 무너뜨리려는 어둠의 공격도 이렇습니다. 우리 삶의 자리에 어떤 다른 자리를 회복하려 할 때 그처럼 거센 공격은 없습니다. 또 어둠은 방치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배의 영광을 회복하고 또 기도의 영광을 회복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자리를 회복하려 할 때 참 많은 방해들이 있습니다. 영상 순모임을 또 우리 순모임을 다시 회복하려 하는데도 아마 참 많은 어려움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나눔은 그냥 단순한 나눔이 아니라 말씀을 나누는 시간이고 기도 제목을 나누는 시간이기 때문에 얼마나 어둠이 이러한 일들을 싫어하겠습니까? 그러나 그렇기에 우리가 우리의 믿음을 모으고 또 마음을 모으면서 내 인생의 예배의 영광을 회복을 느헤미야처럼 기도하고 간구하고 부르짖으며 나아갈 때 비로소 비로소 우리의 제사의 회복, 예배의 회복을 통해서 우리가 정결케 되고 깨끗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여러분 삶의 자리에 하나님께서는 날마다 예배의 영광을 회복하기 원하십니다. 어제보다 깊은 예배의 영광을 부어주기 원하십니다. 어제보다 더 분명한 말씀을 들려주기 원하십니다. 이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승리하며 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개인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둠이 나를 무너뜨리기 위해서는 무엇을 막으면 되는가? 예배의 영광만 빼앗아가면 됩니다. 다른 건 그대로 둬도 됩니다. 물질을 잃어도 그것은 크게 잃은 것 아니죠. 건강을 잃어도 우리 모든 걸 잃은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 삶을 무너뜨리려 할 때 예배의 영광을 빼앗아가려 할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모든 것을 잃어버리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형편과 상황을 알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기도를 듣고 계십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듣고 계세요. 그리고 우리 삶의 답답함과 곤고함을 아시고 하나님을 찾는 자들에게 이 예배의 영광을 부어주기를 원하십니다. 지금은 코로나십구라 영상 예배 외에 예배당 예배가 막혀있는 상황이라 참 답답한 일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감사하게도 우리 대전 온누리교회 본당이 이십사 시간 열려 있습니다. 어느 때든 나와서 이곳에서 하나님께 예배하고 또 부르짖고, 이 마스크만 끼고 입장하면 일주일 내내 아무 때나 나와서 이곳에서 예배하고 이곳에서 주를 기도하고 나아가면 하나님께서는 주를 찾는 자들에게 반드시 말씀으로 역사해 주시고 또 하나님의 임재하심으로 우리를 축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주님 전에 나와서 주님 앞에 기도하고 예배하며 나갈 수 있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다니엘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는 포로로 끌려가서 하나님을 마음껏 예배할 수 있는 처소가 없었습니다. 예배의 영광을 누리고 싶었지만 그럴 수 없는 형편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주님의 임재를 갈망하며 포기하지 않고 결단했던 것, 내가 하루에 세 번 주님 앞에 엎드리고 기도하며 주님을 기억하리라. 그리고 때가 될 때마다 문을 열고 하나님을 예배하며 경배하며 나아갔죠. 그리고 이 작은 결단이 그가 그 땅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승리할 수 있었던, 때를 분별하며 승리할 수 있었던 이 비결이 된 것이죠. 저는 여러분 자리에 이 예배의 영광을 포기하지 않는 이러한 믿음의 결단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물론 다니엘의 인생 가운데도 예배의 영광을 방해하는 시간들이 있었죠. 이방인들이 그를 고소했습니다. 또 모함했습니다. 그리고 그 인생을 풀무불에 던지려 했습니다. 예배한 이유만으로. 그러나 다니엘이 거기에 굴하지 않고 하늘의 하나님을 경배하고 부르짖으며 나아갔죠. 저는 우리 삶에도 이러한 예배의 영광을 회복할 때, 또 인생의 많은 부분이 무너진 것 같지만 사실 무너진 자리는 한 자리 아니겠습니까? 이 예배의 영광, 성벽이 무너진 것뿐입니다. 그러나 이 하나님을 찾고 구하는 이 은혜를 사모할 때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 인생에 새 음성과 새 말씀과 또 코로나십구 이전보다 더 기쁜 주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인생으로 여러분 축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믿음 안에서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